고난을 나의 스승이다. 나는 이런 고난을 통해서 난 인생을 배웠다. 혹은 아픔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을 찾았다. 통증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 만났다. 여러분들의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들을 통해서 더 나은 것을 얻은 적이 있나요, 혹시요? 지금까지 우리가 쭉 삶을 살아보면서 내가 경험하고 또 내가 나에게 닥친 그 수많은 것들을 통해서 얻어지는 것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의인의 길은 돋는 햇볕 같아서 원만한 광명에 이르거니와 악인의 길은 그가 거쳐 넘어져도 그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한다 그랬어요. 의인은, 혹은 또 이 말은 뭐냐면 자기 고난을 통해서 인생을 배우거나 하나님을 찾은 사람들에 대해서 똑같은 돌이, 똑같은 장애물들이, 똑같은 고통과 고난들이 뭐가 될 수 있다고요? 그 사람에게 빛과 축복이 될 수 있어요. 빛과 축복이. 헬렌 켈러가 그런 말을 했죠. 태양을 보고 달려라 그런 말을 했어요. 그런 그림자가 따라오지 않는데요. 근데 우리가 항상 똑같은 상황을 만났을 때, 똑같은 역경을 만났을 때 그것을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이고 어떻게 그것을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인생이 달라지고 앞길이 달라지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지혜 있는 자와 사귀면 어떻게 된다? 지혜로워진대요. 그러니까 내가 나를 잘 모를 때 여러분들의 친구를 보세요. 여러분들의 모습을 전혀 그려지지 않고 내 모습이 무엇인지 모를 때 내가 좋아하는 것을 보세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보세요. 내가 존경하는 인물을 보세요. 난 어떤 인물을 존경하는지, 아브라함 링컨이나 헬렌 켈러나 내가 좋아하는 인물들을 보면 내가 보여요. 왜냐하면 사람은 무엇인가 자기가 좋아하는 속성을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게 당김의 법칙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내가 정말 뭔가 쾌락을 좋아하고 이기적인 것을 좋아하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내 주변에 많아요. 그런데 내가 옳은 것을 좋아하고 선을 좋아하고 바른 것을 좋아하잖아요. 그런 사람이 주위에 많아요. 신기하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지금까지 내 모습을 아직 모르고 잘 보지 못했다면 내 거울이 되는 내 친구들이나 내 주변 사람들을 보면 아, 이런 사람들이 내 모습이었구나 라는 것을 느낄 수 있다고요. 물론 우리가 나랑 전혀 안 맞는 사람 다 자르라는 말 아니에요. 근데 이상하게요, 그런 거 느끼실 수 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것들, 내가 내 가치관이 뚜렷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것과 맞는 사람들이 나의 친한 사람이 돼요.
가장 친한 사람. 그리고 안 맞는 사람은 다 떨어져요. 네. 제가 만약에 술을 마시면 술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모이겠죠. 그래서 제가 운동을 좋아하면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같이 하겠죠. 제가 성경을 좋아하면 성경을 좋아하는 사람과 좀 뭔가 가까워지겠죠. 여러분들이 건강을 추구하고 앞으로 봉사의 삶을 좋아한다. 그럼 그런 사람들이 또 친해지겠죠. 그래서 여기 오시면 뭔가 이렇게 잘 맞는 분들이 짧은 시간에 친해지세요. 나랑 친한 사람들이 보면 다 정말 그런 분들이야. 이렇게 우리가 자기의 속성대로 이렇게 만들어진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너는 내 친구가 되고 너는 안 돼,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나만 서 있으면 돼요. 서 있으면 둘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유부단함을 좀 바꿔야 돼요. 내가 완벽하게 서 있잖아요. 완전하게 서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기준에서 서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나를 좋아하는 친구들이 나를 따라줄 것인지 떠날 것인지. 예를 들면 제가 막 도둑질을 하다가 어느 순간 성경을 보고 도둑질 하지 말고 남을 도와줘라 이런 말씀을 읽게 되었어요. 그러면 제 친구들이 다 같이 도둑질을 하고 막 나쁜 짓을 하던 친구들이에요. 근데 이 친구들이 어떻게 할까요? 둘 중에 하나겠죠. 나도 손 씻고 너랑 같이 착한 일 할래. 한 친구들은 네, 됐어, 너 혼자 잘 먹고 잘 살아 하고 떠나가겠죠. 네, 이렇게 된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치 있는 것에 올바로 설 수 있는 믿음이 필요해요. 올바른 믿음이 필요하고 저도 그런 경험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자, 그러려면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장점에 대해서 충분히 집중할 필요가 있어요. 누구나 장점이 있습니다. 달란트가 있고요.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알 때 삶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런 거 있잖아요. 내가 갖고 있는 장점이 되게 많은데 거기에 대해서 발견을 못하고 개발을 못 시키면은 어떻게 될까요? 자꾸 우리 어떠한 생각과 우리의 재능이 점점 녹슬어져요. 그리고 퇴화됩니다. 그리고 그 사용하지 않았던 것들이 우리에게 점점 사라지면서 굉장히 무가치하다라고 하는 그러한 인생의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는 세상에 자기에게 가장 해로운 것이 우유부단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우유부단. 자기의 주관이 없고 자기의 가치관이 없이 그냥 이 사람이 이렇게 말하면 흔들리고 저 사람이 저렇게 말하면 흔들리는 그 삶이 세상에 자기에게 가장 해롭다고 봐요. 근데 그런 특징의 사람들이 보통 어떻게 하냐면 자기를 못 믿어요.
맞아요? 안 맞아요? 자기를 믿어져요? 안 믿어져요? 자기를 보니까 절대 안 믿어지거든요. 그래서 항상 자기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판단력이 적어지는 거예요. 전두엽은 막 이렇게 기능이 적어지고 후두엽만 커지니까 자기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기능들이 전혀 형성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옳고 그른 것을 뭐하지 못한다? 분간하지 못한다. 그런 것들이 우리 일상생활에서도 굉장히 많이 드러납니다. 우리 요즘에는 결정장애라는 말 있잖아요. 결정장애. 선택을 잘 못하고, 그리고 이것이 맞는지, 그리고 흔히 우리가 결정을 할 때 다른 사람도 이거 좋아해요? 다른 사람도 이 색 좋아해요? 저도 선택을 하거나 결정을 못할 때 흔히 물어보는 말이 그 말이에요. 물건을 살 때 이거 요즘에 잘 나가는 물건인가요? 사람들이 좋아하는 물건인가요? 사람들이 많이 사나요? 사람들이 좋아하는 색깔인가요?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해요. 맞죠? 결정을 못할 때는 의지하게 돼 있어요. 사람은요, 신기하게 자기가 스스로 판단하지 못할 때는 기도하거나 생각을 하면 되는데 그것을 누군가를 의지하게 돼 있다고요. 그렇게 해서 자기 스스로를 믿지 못하게 됩니다. 혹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나는 내 자신을 믿고 있다, 못 믿고 있다. 내 자신을 나는 그래도 믿어주는 편이다, 못 믿어주는 편이다. 나는 내 자신의 선택을 존중하는 편이다, 아니면 무시하는 편이다. 어떤 편이세요? 이런 거 이렇게 느껴보면 아세요. 여러분 후회를 잘하세요? 후회를 잘하지 않으세요? 지나간 일에 대해서 후회를 잘하세요? 아니면 후회를 잘 안 하세요? 예를 들면 어떤 상황이 터졌어요. 문제가 생겼어요. 그럼 그걸 가지고 고민을 많이 하세요? 고민 적게 하세요? 여러분들이 앞으로 아니면 지난 시간 동안 우리가 어떻게 해왔는지를 보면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게 되는 거예요. 맞죠? 나는 나를 되게 잘 믿은 것 같았는데 이상하게 어떤 일이 있을 때마다 후회를 3일 동안 하고 이틀 동안 하고 막 신경질 나고 분노하고 그 부분 때문에 짜증이 나고 화를 내고, 이런 분들은 자신을 못 믿어준 거예요. 그런데 자기를 믿어주는 사람은 적어도 후회는 아주 짧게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태양을 보고 걸어가는 사람, 뛰어가는 사람들은 그림자를 볼 시간이 있다 없다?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나를, 혹시 여러분들의 부모님, 가족들도 야 너는 소용없어, 그거 해봤자 소용없어 이런 말을 해도 나는 내 자신을 믿어줘야 된다. 아니야, 나 괜찮아. 네가 뭔데. <laughs> 네. 모든 사람이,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하는 말에 상처받지 마세요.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마음이 곧은 사람들 있잖아요. 아니면 마음이 정말 자기 주관대로 서 있는 사람들은 타인의 말에 상처를 잘 받지도 않고요. 타인의 말에 교만하지도 않아요. 너무 의기양양해지지도 않고 너무 상처받지도 않아요. 이제 그게 특징이 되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렇게 흔들림 없이 자꾸 가셔야 질병을 치유하는 데도 도움이 되시고요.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도 보장된 삶을 살아갈 수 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우리 자신을 믿자. 내 몸은 지금 너무나 훌륭하다. 내 몸은 지금 너무 열심히 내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 여러분 자신을, 여러분들의 몸을 믿어주세요. 그리고 기도하세요. 그리고 그렇게 되기를 간절하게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말을 해주세요. 나는 어느 누구도 나를 믿지 않아도 나는 나를 믿는다. 그리고 잘 해낼 수 있다. 지금까지 잘 버텨줬다. 제가 생각하고 제 마음속에 가장 큰 감동을 주었던 그 말이 뭐냐면, 지금까지 잘 살았다, 이런 표현이에요. 지금까지 잘 살아왔다. 누가 뭐라고 해도 내가 아프고 힘들고 지금 현재 어떤 질병에 걸렸어도 후회 없이 나는 인생을 살기를 원한다. 우리가 사실 잘 사는 거 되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인생에 후회 없이 사는 거 중요해요. 어제 말씀드렸잖아요. 오늘 뭐 하지 말자고요. 원망하지 말자. 왜요? 그 이유는 내일 당장 죽음이 나를 찾아올 수도 있기 때문이다. 오늘 원망하지 마세요. 내일 당장 죽음이 찾아올 수도 있어요. 그 말은 뭐냐면, 지금 우리는 현재 이 시간 행복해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해야 할 시간도 부족하다는 거예요. 정말 부족해요. 그래서 후회 없는 삶을 살기 위해서 지금 이 순간이 가장 감사하다. 저도 아버지 돌아가셨잖아요. 근데 이게 살아 계실 때 잘 못한 사람들이 흔히 후회를 제일 많이 해요. 잘했어도 후회하겠지만 더 잘해드릴 걸. 근데 이건 끝이 없는 부분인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을 잘 살자. 오늘 말 한마디를 더 따뜻하게 해주고, 또 오늘 만나는 사람들에게 조금 더 친절하게 관용을 베풀고 아름다운 말을 해줄 수 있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순간이 나에게 소중하기 때문에. 헬렌 켈러 아세요 혹시요? 설리번 선생님 때문에 하버드 대학까지 간 아주 훌륭한 사람.
저는 아브라함 링컨이나 슈바이처 같은 사람도 참 존경하는데, 역경을 견디고 그 역경을 이겨내서 불가능에서 가능을 만든 그런 분들을 보면요, 되게 부끄러워요, 때로는요. 나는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재능과 자질에 비해서 내가 갖고 있는 건 엄청 많거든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이루어 놓은 엄청난 것들을 보면요, 우리는 지금까지 뭐라고 핑계할까? 시간이 없고 돈이 없고 능력이 없고 재능이 없다고 말해요. 근데 태어난 지 9개월 만에 열병에 걸려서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해요. 그때부터 이 헬렌 켈러의 인생에는 그 부모가 보든 누가 보든 가장 가장 불쌍하고 가련한 인생으로 출발이 됩니다. 그런데 이 헬렌 켈러가 자라면서 너무 난폭하고 괴팍하고 막 그러잖아요. 마치 정신병자처럼. 근데 이 설리번이라는 선생이 이 사람을 만났을 때 저 사람에게도 분명히 능력이 있고 분명히 뭐가 있다, 가능성이 있다. 이거를 이제 알게 되면서 알려주기 시작했어요. 듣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는 그 사람에게 손바닥에 글을 써줍니다. 사랑. 모르겠어요. 그렇게 써줄지 모르겠지만 글을 써준 건 알아요. 감사. 너 훌륭해. 할 수 있어. 나는 너를 믿어. 너도 너를 믿어. 이런 말들을 막 써줬을 거예요. 손바닥에다가. 알려줄 수 있는 길이 없잖아요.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는데 그 감각, 남은 감각을 통해서만 교육을 시작했어요. 그래서 정말 이 설리번 선생님을 보면은 정말 훌륭한 사람 같아요. 성경에 보면 지혜로운 사람과 사귀면 지혜로워진다는 말이 야, 맞구나. 고통과 절망을 딛고 일어날 수 있는 준비가 되었어요. 그 어렸을 때부터 교육을 받으면서. 그래서 가장 불행한 사람이 어떻게 할까요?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처음에 말도 못했던 상태에서 그 예민한 감각 하나를 가지고 교육받은 사람이 드디어 하버드 대학의 문턱을 넘었을 때, 그리고 그의 첫 작품을 알리고 발표하고 상을 받았을 때 그 고통과 그런 고난이 그 사람에게 준 것이 얼마나 큰 가치였음을 온 세상이 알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세상은 부끄러워지기 시작했어요. 뉴욕 타임즈에 헬렌 켈러의 기적이라는 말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보면 정말 많은 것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뭐 한다고 계속 불평해요. 사지 멀쩡한데, 생각 다 할 수 있는데, 다 보는데. 그래서 앞으로 우리의 습관 속에서 절대 불평하는 습관을 버리자고요.
이해하시겠죠? 아픔이 와도 아프다고 말할 정도라면 이 정도는 아파봐야 아프다고 하지 않을까. 물론 손에 베어도 아프고요. 손가락이 잘라져도 아프고 어디가 심하게 쪄도 아프지만 정말 이렇게 아픈 사람을 보면 내가 아픈 거 아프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힘들어요. 이렇게 아프다고 말하기가. 오히려 정말 얼마나 부끄러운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의 경험을 담아서 태양을 보고 달려라. 저는 되게 감동적인 언어였어요. 그러면 그림자가 보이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매일 자기의 그림자를 보고 사는 사람들. 왜 나는 이게 안 되지? 아, 짜증나. 열받아. 막 이런 말을 하는 친구도 있죠. 습관적으로. 그 미래를 보지 않는 거예요. 태양을 보고 달리지 않는 거예요. 앞을 보고 나가지 않는 사람들은 항상 뒤만 봐요. 그렇게 쉬운 세상이 아니잖아요. 세상에서 그런 사람들을 훌륭하다고 도와주고 인정해주고 그럴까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네. 그러면 세상 어떻게 말할까요? 헬렌 켈러 같은 사람도 있어. 저렇게 힘들고 고통스럽고 절망적인 사람도 세상에 우뚝 서서 잘 살아갔다, 이런 이야기를 해줄 거예요. 그리고 이런 표현을 했어요. 가장 불행한 거예요. 맹인으로 태어나는 삶이 아니고요. 아픔 볼 수 있지만 미래가 없는 사람들. 세상에서 가장 불행한 사람이 맹인이 아니고 앞을 보지 못한 사람이 아니고 앞을 보지만 미래가 없는 사람, 비전이 없는 사람들. 여러분들의 삶을 잘 점검해 보세요. 내 삶의 어느 순간부터 의욕이 사라지고 비전이 사라지고 꿈이 사라졌다면 우리는 차라리 보지 못하는 것보다 훨씬 더 좋지 않은, 훨씬 더 안타까운 삶을 살아가고 있음을 우리가 판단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보이거나 만져지지 않는다. 다만 가슴으로만 느낄 수 있대요. 사실 헬렌 켈러 같은 경우 본인이 뭔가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다 보니까 무엇으로만 느낄 수 있었을까요? 가슴으로만 느낄 수 있어요. 그게 감동의 삶이었어요. 이런 말이 있어요. 행복의 한쪽 문이 닫히면 다른 쪽 문이 열린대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에게 찾아온 고난들이 있어요. 질병이 오고 아픔이 오고 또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나를 떠나고 그 한쪽 문이 닫혔다고요. 그러면 반드시 다른 쪽 문이 열린대요. 그런데 흔히 우리는 닫혀진 문을 오랫동안 보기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열려진 문을 보지 못한대요. 닫혀진 문은 빨리 끝내주세요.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열려진 문이 있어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경험하신 수많은 것들 중에서 여러분들에게 닫혀진 그러한 문들에 대해서 우리가 포기할 줄 알아야 돼요. 이렇게 헬렌 켈러의 이러한 그 삶 속에서 그 선생님에게 사랑을 배우고 또 그 사랑에서 노력을 배우고 또 노력에서 성취라는 것을 배웠어요. 제가 보니까 맞죠? 네. 근데 그 시작은 사랑이었다고요. 그래서 성취를 배우고 또 성취에서 인내를 배우고 인내에서 기쁨을 얻게 됐어요. 드디어 나도 기뻐할 수 있겠구나. 나 같은 사람도 뭐 할 수 있다고요? 행복해 할 수 있구나. 나도 세상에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나도 세상에 어떤 사람이에요? 소중하고 훌륭한 사람이야 라고 이제 여러분들도 그런 말을 할 수 있다고요. 그리고 그 기쁨에서 무엇을 배웠을까요? 마지막 용기를 배웠어요. 그러니까 사랑은 결국 우리를 움직일 수 있는 힘을 만들어내요. 결국 용기를 배워서 그냥 불가능 100%인 사람이 가능 100%로 만들어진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사랑에서 노력을 배웠다고요. 말 한마디를 배우고 그 노력에서 아, 이거 하면 되는구나라는 성취를 배웠고요. 여러분들도 그런 것들을 이제 느끼실 거예요. 운동을 했더니 몸이 좋아지는구나. 그리고 그 몸이 좋아지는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인내를 배울 수 있어요. 아, 내가 얼마큼 가면 좋아질 수 있겠구나. 버티면 좋아질 거야. 인내를 배우게 되고 그 인내에서 기쁨을 배울 수 있어요. 기뻐지죠. 미래가 보이니까. 그리고 그 기쁨을 통해서 우리는 계속해서 용기를 얻고 불가능인 내 질병이나 불가능인 내 상황을 가능으로 뭐 할 수 있다? 바꿔놓을 수 있는 시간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헬렌 켈러가 20살 때 하버드 대학에 입학한 거예요. 그리고 이후에 자기의 온 삶을 전 세계 장애인들이나 불우한 사람들을 위해서 나는 삶을 살아갈 거야 라고 해서 어떤 사람보다 훌륭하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줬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역경을 통해 하나님께 감사해야 돼요. 고난을 통해 감사해야 돼요. 왜냐하면 그것 때문에 성공할 수 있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볼 수 있고 그것 때문에 많은 것을 배울 수 있고 얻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이게 조건적인 사랑이 아니었어요. 맞죠? 조건적인 사랑이 아니라 정말 진실한 사랑을 통해서 한 사람이 바뀌고 그것도 불가능한 사람이 바뀌고 그 사람을 통해서 세상이 많은 감동을 주었던 그 이야기들 꼭 마음속에 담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헬렌의 생존 시에 아주 유명한 책 있죠. 그 내가 3일만 볼 수 있다면, 혹시 이 책 보셨나요? 내가 3일만 볼 수 있다면. 그 책에 그 저서에 뭐라 어떤 글이 있냐면, 첫 번째, 내가 3일만 볼 수 있다면 나를 지도해 주신 선생님을 보고 싶다라는 글을 썼고요. 두 번째, 새벽 먼동이 터오는 모습과 꽃과 풀과 그리고 해가 지는 노을을 보고 싶다. 세 번째, 큰 길로 나가서 부지런히 열심히 일하는 출근하는 사람들의 모습과 활기찬 그런 모습을 보고 싶다. 이 소원 하나가 있었대요. 근데 뭐 보진 못했지만, 근데 우리는 아무렇지도 않게 매일 보는 것들이에요. 맞죠? 아침에 일어나면 해를 보고, 그것도 일어나기 귀찮아서 해 뜨는 거 다 뜨고 일어나고, 그리고 해를 지는 것을 보고, 풀을 보고, 나무를 보고, 사람들을 보면서 그냥 살아왔어요. 이대로 이 모습 그냥 이 상황은 그냥 살아왔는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 여러분들이 볼 수 있다는 거 얼마나 감사해요. 맞죠? 여러분들이 아침 해를 볼 수 있고 저녁 노을을 볼 수 있다는 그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소중하고 감사한지 오늘부터라도 느껴보세요. 그리고 오늘 산책 가실 때 그 모든 것이 날 위해 지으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역사였음을 여러분들이 느껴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렇지 않게 느꼈던 우리 그것들이 이 사람은 보고 싶어 했다고요. 내가 3일만 볼 수 있다면. 네. 여러분들은 지금 무엇을 원하시나요? 여러분들에게 어떤 것이 가능해진다면 나는 무엇을 원하세요? 내 질병이 치유되기를 원하고, 내가 지금 나에게 없는 것을 갖고 싶어 하기를 원하지만, 지금 여러분들은 모든 걸 다 갖고 있고 지금 현재 지금으로도 충분한 삶을 충분히 살아가고 계세요. 오늘을 감사하는 분들에게 내일이 우리에게 가치 있게 다가올 것입니다. 시련과 고통을 통해서만 인간의 정신은 단련되고 또한 어떤 일을 똑똑하게 판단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것을 우리가 경험해 봤기 때문에 내 판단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그때부터 배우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우리의 힘이 길러지고, 그리고 잠자고 있던 여러분들의 꿈도 다시 새롭게 시작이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 속에 지금 하나님의 역사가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하세요. 그리고 더 이상 우울해하지 마세요. 낙심하지 마세요. 불평하지 마세요. 그리고 앞으로 꼭 전진하세요. 낙관주의는 성공으로 여러분들을 이끌어 줄 것입니다. 희망과 자신감을 가지고 당당하게 여러분들 갖고 있는 질병과 아픔과 여러 가지 고통들을 이겨내시고 또 세상에 우뚝 서게 되시기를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아니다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